회사 노조에서 1인 시위를 시작한 것 같습니다.
일한 만큼 대우하라.
자기 월급 덜 줬어요?
아니요.
아무래도 더 줘서 그런 것 같습니다.
예?
왜 더 주냐, 왜 더 주냐.
아니, 돈을 더 준다고 시위를 해?
정시 퇴근 보장하라.
송 실장, 우리 6시 정시퇴근 아니었나요?
12시 점심 퇴근입니다.
그랬었나?
대표님께서 직원들 휴식 보장을 위해 바꾸셨습니다.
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넘쳐난다.
좋은 거 아니야?
내 아들이 엄마보다 아빠를 더 좋아한다.
엄마가 서운해할 걸 생각을 못했네.
예?
다 내 잘못이야.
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야?
대표님은 지금 당장 감사 편지 받아주라.
아, 한 명 받아주면 전 세계 120만 명 직원들 편지 다 받아줘야 돼요.
자기 그냥 받아주면 안 돼요? 아, 그럼 고충이.
내 편지를 안 받아주면 삭발투쟁 시작한다.
삭발투쟁?
대표님 은혜는 우주 같아서.
당장 멈추라고 해요.
죄송합니다. 틀린 말은 아니라.
아, 맞다. 송 실장도 11조였지.
11조가 뭐예요?
쉽게 일하고 많이 버는 노동조합입니다.
아, 11조가 아니고 11조였구나.